강원국의 지금 이 사람.
안녕하세요. 강원국입니다. 여성들 옷 사는 거 참 좋아하죠? 그런데도 옷장 문 열면 입을 옷이 없다고들 하는데요. 육군 소령으로 전역한 박미희 씨는 정장 딱 한 벌에 육군 장교로 복무할 때 입었던 전투복 4벌, 정복 4벌이 전부라고 합니다. 그럼 뭘 입고 다니시냐고 했더니 직접 지은 45벌의 한복이 있다고 하는데 한복을 즐겨 입은 덕분에 한복 홍보대사까지 됐다고 하네요. 군복을 입다가 이제는 한복만 입으시는 박미희 씨 만나봅니다.
박미희 씨는 임용고시를 준비하던 중 군인이 되기로 결심하고 삼수 끝에 2005년 여군사관 50기로 임관했습니다. 20기계화 보병사단에서 소대장과 인사장교를, 37 보병사단에서 중대장과 안전장교를 마쳤으며 육군 학생군사학교 교관, 고려대학교 학군단 교관으로 근무하다 2019년 소령으로 전역했습니다. 지금은 쌍문사동 주민자치회 간사이며 문화체육관광부 산하 한복진흥센터에서 직장인 한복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늘 또 역시 한복 입고 오셨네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예.
<laughs>
오프닝에도 나왔는데 한복 홍보대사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그거는 어디서 임명해서 무슨 일을 하는 거죠?
우선 한복진흥원이라는 데가 있는데요.
예.
지난 6월에 공모가 올라왔었어요.
예.
한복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사람들을 공모하는 내용이었는데 제가 평소에 한복을 많이 입고 다니다 보니까 시선들이 굉장히 낯선 시선들이 많아요.
예.
왜 저 사람은 한복을 입고 다니지?
예. 예.
평소에?
그런 시선들을 좀 이겨내려는 노력을 위해서 제가 평소에 한복을 많이 입는 사람들을 사람들한테 홍보하다 보면 여러 사람들도 한복을 친숙하게 느끼지 않을까 해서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
예. 예. 홍보대사로서 무슨 일을 하시는 거죠?
홍보대사는요, 한복을 실제로 입고 다니면서 있는 에피소드들을 촬영을 한다든지 한복 상점이나 한복 문화주간 이런 행사들을 한복을 입고 참석하고 행사 자체를 소개하는 일들을 브이로그로 찍어서 매달 2번 정도 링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음. 예. 예. 예.
유튜브에요.
오. 그럼 뭐 보수를 받나요?
활동비가 나오기는 하는데 그 보수보다는 실제로 한복을 홍보하고자 하는 열정 때문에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 음. 음. <laughs> 예.
<laughs>
아니, 그래 보이시고, 근데 딱 이 머리를 뒤로 이렇게 딱 넘기신 거라든가, 이렇게 좀 한복을 입고 나오셨는데도 왠지 저 군인 포스가 좀 느껴져요.
네. 네. 다들 그 말씀을 하세요.
음, 음, 예,
저는 굉장히 풀어졌다고 생각하는데 아직도 어딘가에는 군물이 살아있는 것 같아요. <laughs> 군대물.
군물? 군대물, 그걸 군물이라고 하나요?
네네. 군대물이 빠져야 일반인이 된다고 저희는 말하거든요.
아, 아직 좀 안 빠지셨어요.
<laughs> 안 빠졌나요?
각이 딱 아직 좀 잡혀 계세요.
네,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예, 근데 원래 어릴 때부터 꿈이 군인이셨나요?
<laughs> 초등학교 6학년 때쯤 제가 여군이 되고 싶다는 말을 처음 했었을 거예요.
음,
부모님께. 그때 당시만 해도 아버지가 항상 하시는 말씀이 육군하사 박하사.
예, 예.
아버지가 군에 대한 자부심을 굉장히 갖고 계셨고, 네, 하사로 전역을 하셨어요.
아, 아버님이 하사하셨나 보죠? 예, 예.
당시에는 군 봉급이 너무 적다 보니까 일반 직장보다도 너무 못했대요. 그래서 아버지가 군 생활을 계속 하시기를 원했는데 형님이셨던 큰아버지가 강제 전역을 시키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어머니 아버지 고향이 다 포천, 경기도 쪽이다 보니까 네, 군인에 대해서 굉장히 호의적이셨어요.
아, 군부대가 많은 쪽이네. 예.
그래서 저도 자라면서 은연중에 계속 군인이 좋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초등학교 6학년 때 장래희망서를 쓰는 과정에서 제가 여군이 되고 싶다고 쓴 거예요.
음, 음, 예.
근데 어머니가 굉장히 반대하셨어요.
오, 음, 음.
넌 선생님이 돼야지 무슨 군인이 되냐고 안 될 일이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그때 한번 좌절이 됐었죠.
아, 그럼 어머님이 남편분 군인 하시는 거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탐탁치는 않으셨나 보네.
<laughs> 그러니까 다 그렇죠.
군대 막 이사도 많이 하고 뭐 그래야 하잖아요.
이사도 많이 하고 몸도 힘들고 다치기도 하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나를 지켜주는 거는 굉장히 고마운데 내 가족이 하는 거에는 좀 그런 마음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예. 그죠? 예.
<laughs>
그래서 어떻게든 뭐 설득을 하셨나 보죠?
설득보다는 그냥 속이고 했던 거죠.
그러면 속이고 말 않고 어떻게 한 거예요?
부모님한테 말을 안 했어요.
어디에 뭐 지원을 한 거예요? 뭘 하신 거예요?
여군사관 과정이 있는데 그거는 대학교 4년제를 졸업하고 이제 신청을 할 수 있는 과정입니다.
예. 아, 아.
그러다 보니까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저는 사실은 여군사관 지원하기 위해서 공부도 하고 체력도 기르고 있었는데 부모님께는 그냥 임용고시를 보고 싶어서 준비하고 있다, 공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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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시험을 봐서 단박에 붙었나요?
네. <laughs> 아니요. 그 과정이 쉽지가 않더라고요.
뭘 보는 거죠, 시험을?
우선은 지원서를 쓸 때 성적을 봅니다. 그 중에서 또 30%가 떨어지겠죠? 그 나머지 사람들을 가지고 체력 측정을 봅니다.
어,
체력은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키기 1.5km 오래 달리기를 하는데요.
예, 예.
면접이 사실은 굉장히 비중이 높아요. 선발할 때.
아, 그래서 어디서 자꾸 떨어지신 거예요?
첫 번째 도전에서는 실제로 면접에 대한 경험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준비가 안 됐었고, 두 번째 도전에서는 그러니까 직장을 다니면서 이제 병행을 하다 보니까 체력이 전혀 준비가 안 됐었어요.
음,
그래서 체력 측정을 보고 나왔는데 제가 1.5km 달리기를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어,
그냥 머리가 그냥 하늘이 노랬었던 경험.
음, 음.
그리고 세 번째 도전에서는 이제 모든 걸 버리고 직장도 버리고 올인했죠. 잘 결과가 좋았습니다.
그래, 돼가지고, 그때 아버님 반응은 어떠셨는데?
<laughs> 그게 너무 안타까운 부분이에요. 제가 대학교 4학년쯤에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제가 그냥 임용고시를 준비하는 모습으로 알고 돌아가셨어요.
아, 이미 그 전에 돌아가셨구나. 아,
만약에 합격한 거를 아셨으면, 준비하는 걸 아셨으면 오히려 지금 생각해보니까 도와주시지 않으셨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장교가 된 딸을 보면 얼마나 대견하겠어요.
그러셨을 것 같아요.
근데 그 또 훈련이 만만치 않다면서요.
<laughs> 훈련이요.
예,
우선은 16주 훈련이 연속적으로 이제 지속이 되다 보니까 제일 힘든 거는 16주 중에 14주차가 도피 탈출이라는 훈련이고 15주차가 아실 거예요.
예, 예.
유격 훈련이라고 들어보셨죠?
아, 저도, 예, 저 30개월 군 생활했고요.
실제로 해보셨을 거고요. 아, 대단하십니다.
6주 훈련 받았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각개전투가 힘들죠.
각개전투가 제일 힘들죠. 예, 각개전투.
네. 저도 그게, 그렇죠.
악이다, 깡이다, 각개전투.
그게 2주차에 각개전투가 있는데 그때 한번 무너졌고요.
음, 음.
아, 눈물이 막 그냥 가만히 있는데도 막 흐르더라고요.
<laughs> 그래.
<laughs> 조교들이 막 보고 있으니까 아, 난 장교가 될 사람인데 조교들 앞에서 눈물 보이면 안 되지 막 훔쳐내면서 막 훈련을 했고요.
여성이라고 좀 봐주지 않나요?
그런 게 있었으면 그때 적응하기가 쉬웠을까요? 근데 후보생이라는 16주 훈련 자체에 여성, 남성이라는 표현이 어디에도 없어요. 그냥 깨서 훈련하고 해가 지면 잠들고 그 모든 과정이 그냥 네, 똑같아요.
어, 똑같이 해요, 남성들과.
아, 그게 가능할까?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네, 가능해요.
아, 가능하구나. 그 정신력으로.
네네. 정신력으로 깡으로.
그러면은 거기 입교한 사람들이 다 마칩니까?
<laughs>
훈련?
아니, 그렇지 않아요. 저희 뽑힐 때는 아마 926명으로 제가 뽑힌 걸로 알고 있는데 나중에 임관하는 건 800명대였어요.
예. 아, 그러면 뭐 백 몇십 명이 탈락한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이 그렇죠. 6주 훈련 받아보셨잖아요.
예.
저희도 16주 훈련 중에 4주는 병 기본화 훈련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똑같은 훈련을 받는데도 병이 나거나 다치거나 뭐 적응을 잘 못하거나 하는 분들이 한 6%에서 7%는 4주 이전에 다 퇴교를 당하거나 아니면 스스로 나가거나 하는 과정들이 있어요.
오, 얼마나 힘들었으면 중간에 스스로 나갈까. 그래도 저도 이제 훈련소 생활 해보면 나름대로 되게 건빵 먹는 재미, 뭐 PX 가는 재미, 전후신문 읽는 것도 재밌더라고요. 워낙 힘드니까 아주 소소한 거에도 이제 재미를 느끼게 되는데 그래도 그 16주 훈련 기간 동안 뭐 이렇게 좋았던 기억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네. 그렇죠. 너무 좋죠. 왜냐하면 제가 하고 싶어서 왔으니까 저는 후회한 적은 한 번도 없고 작은 거에 굉장히 행복을 느끼게 되는 사람이 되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예, 예. 아, 맞아요.
너무 힘든 훈련 마치고 잠깐 있는 전투 휴식 때 그 맑은 공기 마시면서 가만히 앉아 있는 게 왜 가만히 앉아 있어도 행복한 거예요.
예, 예. 뭐 3분간 휴식 그럴 때, 예, 예, 예.
<laughs> 그리고 막 일주일 훈련 마치고 주말을 맞으면 세탁을 해야 되잖아요.
예.
세탁하는 날 해가 뜨면 그렇게 감사해요. <laughs>
오, 우리가 평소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예.
그리고 막 세탁을 하고 나면 그 해를 보면서 가만히 앉아 있게 되잖아요.
그쵸.
그때 저희가 건빵을 먹거든요. 건빵과 맛스타 이거는
어, 그 안에 그 별사탕, 아, 그 정력 감퇴제 들었다는 그 루머가 있는.
네. <laughs> 아닙니다. 아니에요. 아, 절대 아니에요.
예, 그렇죠.
<laughs> 네네.
그렇겠어요. 그래서 소위 계급장을 이제 다셨을 텐데, 훈련 마치고, 그때 기분이 어땠어요?
네. 네. 뭐 감격이죠, 뭐.
아버님 생각이 제일 먼저 났겠다.
너무 많이 났고요.
예.
감격 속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내가 그냥 부모님이 시키는 대로 했으면 선생님이 되어 있을 텐데 내가 내 인생을 개척해 놨구나.
음. 어.
그런 뿌듯함이 계속 느껴졌어요.
아, 그럴 수 있겠네.
저는 딸이 넷이어가지고 부모님이 막내딸이에요.
아, 그래요. 예. 딸 넷 중에 막내딸. 예.
모험 같은 거를 해본 적이 없어요.
음.
집을 떠나서 살아본 적은 더더욱 없고요.
오.
그래서 제가 군인이 되면서 아, 정말 저한테 주어지지 않은 것을 얻어냈다는 생각이 가장 컸어요.
음. 그럼 첫 배치는 어디를 받으셨어요, 처음에?
20 기계화 보병 사단으로 배치를 받았는데요.
근데 좀 마음 아픈 것은 제가 보병이고 전투부대로 배치를 받았으니까 일반 부대로 배치를 받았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그 여군이기 때문에 신병교육대로 배치를 받았어요.
네. 음. 예. 아, 예.
24단 신병교육대. 그래서 21개월 동안 제가 소대장을 했는데 신병들을 가르치는, 신병들을 훈련시켜서 자대 배치하는 임무를 받았습니다.
음. 제대로 받았네요. 그 교육학과에서 그 가르치고.
그러니까 지금 생각해보니까 교육학이나 이 소대장이나 별반 다른 게 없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을 가르치는 느낌으로.
예.
<laughs>
예. 그래도 아무래도 이게 군대라는 게 이제 남성 중심 조직이잖아요.
네.
그래서 여성들이 특히 이제 예전에 오래전에는 아무래도 뭔가 이렇게 여성에 대한 편견도 좀 심했고 차별도 있었을 것 같은데 여군 장교로서 어떠셨습니까?
네. 참 그게 편견이라는 게 어려운 거예요.
음,
일이 어려워서가 아니고 사람이 어려운 것 같고요.
음.
제가 책에서 본 내용인데 한 집단에서 그 역할을 다하기 위해서는 20%의 세력이 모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여군이요, 전체군에서 6%, 7%밖에 되지 않아요.
아,
부사관 여군 같은 경우는 5%예요.
오,
그러다 보니까 어떤 목소리를 내기가 더더욱 힘들겠죠.
음,
그래서 항상 그냥 쉽게 얻어지는 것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제가 충성심을 다하고 제 재능을 다 발휘했는데도 제 노력과는 무관하게 인정되지 않는 경우들도 있고요.
음, 음, 음,
그래서 항상 노력해 왔던 것 같아요. 지휘관님께 저의 충성심을 계속 보여드리려고 노력했고, 제가 소대장을 21개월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21개월이 끝날 때쯤에 제가 인사장교를 해야 되는 과정이 다가왔어요.
음, 음, 음,
장교라는 사람은 지휘관과 참모 보직을 계속 번갈아 가면서 해야 경력이 인정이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제가 인사장교를 해야 되는데 그때 같이 훈련하고 있는 소대장들이 8명이었어요.
아, 네,
근데 다행히도 지휘관이 저를 인정해 주셨고 그 다음 보직으로 인사장교를 해낼 수가 있었어요.
음, 음,
근데 그때 이후로도 전역할 때까지 16년 동안 내내 그런 싸움을 <laughs> 싸워야 했어요.
음. 그래서 하여튼 어쨌든 그렇게 잘 버티셨는데 그래도 뭐 육아 문제라든가 이런 건 여전히 여성의 몫으로 이렇게 남아 있잖아요.
그렇죠. 저도 결혼하고 나서 제가 05년도에 임관을 했으니까 08년도에 결혼하고 나서 아이가 09년도에 이제 출생을 했거든요.
예.
그러고 나서는 이제 또 <laughs> 새로운 고난이 시작이 되더라고요.
음.
아이를 어쨌든 제가 지금 13살이거든요. 13년 동안 데리고 다녔어요. 부대 이동이 있을 때마다 아이는 저녁 그 학교를 이동하든지 뭐 어린이집, 유치원 다 통틀어서 6번을 이동을 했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아이도 어느 순간부터는 정착하기를 바라고 저를 따라서 전후방 각지를 같이 다녀주신 어머니도 13년을 육아를 도와주셨거든요.
예. 음. 예.
어느 순간에 많이 늙어 계시더라고요.
그럼 부군께서는 뭐 하셨어요?
남편도 남편 군 생활을 했죠.
아, 군 생활?
<laughs> 네네.
아, 군인이세요?
네.
지금도 계세요, 군에?
지금은 저랑 같이 전역을 했고요.
예.
남편은 직장을 또 다니고 있어요.
그 소령으로 예편하셨잖아요.
네, 둘 다 소령입니다.
뭐 계급 정령 같은 게 있어서 예편하신 건가요?
아니요, 저희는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선택한 케이스고요.
어, 그래요?
네, 결혼하고 네, 13년 동안 한 번도 같이 살아본 적이 없었어요.
자진해서 그냥 나오신 거예요? 오, 부부가?
<laughs> 네.
예.
그래서 저희가 13년 만에 같이 살게 된 후에는 소소한 행복이 또 있지요.
음, 음.
<laughs>
아니, 모처럼 그 13년 떨어져 있다 만나면 사이 좋기 쉽지 않은데 서로, 저 지금 30년 살았는데 이제 간신히 맞추고 사는데.
그렇죠. 네. <laughs> 30년 걸리셨군요.
예,
저희도 똑같았어요. 각자 독신처럼 자신의 삶을 살다가 13년 만에 합가를 하게 됐는데 각자 스타일이 너무 명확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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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편은 강씨거든요. 저는 박씨고요. 저희 부딪히면 강박이거든요.
어. <laughs> 그래, 네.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강씨 고집 세죠. 예. 제가 강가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처음에는 서로 맞추느라고 시간이 좀 필요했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저희 둘보다도 아이가 힘들더라고요.
음,
아이가 어른 셋하고 같이 살아야 되는 거예요. 세 명이 통제를 받는 게 이게 초등학교 5, 6학년 되는 아이가 사춘기를 맞는 아이가 어른 세 명의 통제를 받는다는 건 사실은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조금 부드러운 사람이 되자, 서로를 배려하자는 모토로 그냥 열심히 살다 보니까 지금은 평화가 찾아왔어요.
음, 음.
<laughs>
어, 그 아까 그러셨잖아요. 어떤 조직 안에서 어떤 존재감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20%가 돼야 된다.
네, 맞습니다. 20%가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여군이 얼마, 지금 몇 퍼센트?
6%에서 7% 사이일 거예요.
6%, 7%.
네.
그래서 거기다가 요즘에 간혹 지금 뉴스에서 나오는 게 그 군내 성범죄 얘기 계속 나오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피해자는 대부분 여성분들이시고, 그게 계속 이렇게 반복되는 거죠.
네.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런데 전제가 있어요. 여군이든 남군이든 그 자체를 동료로, 전우로 봐야 된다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그 성별로 나누어서 보기 시작하면서 그러한 사고들이, 그런 폭력들이 생긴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냥 동료로, 전우로 생각하면 전혀 피해자가 생길 일이 없죠.
음, 음, 음,
저희는 전투 위주의 임무를 수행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목표를 생각하면서 일절 사적인 거에 대해서는 서로를 존중하고 공적인 임무만 생각하면서 업무를 한다면 서로가 피해자가 되거나 범죄자가 되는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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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은 여군은 여군이라고 그래, 남군은 남군이라고 방금 이제 남군이란 표현 쓰시는데 사실 그게 정상이죠.
네. 네, 그렇습니다.
왜 여군만 여자를 붙이고 남군은 남자를 안 붙이는지 언젠가 이제 그렇게 될 날이 오겠죠.
<laughs> 네.
남군 여군으로.
네.
근데 여군을 지망하는 후배들한테 뭐 이렇게 해주고 싶은 말이 혹시 있나요?
네. 자신감 있게 도전했으면 좋겠어요.
네.
주변 환경이나 주변의 시선 이런 것들을 고려하지 말고 본인이 하고 싶고 가슴이 뛴다면 얼마든지 뛰어들어도 좋을 만한 직업이고 직장이고 환경이라는 걸 믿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는 제 개인적인 것들은 제 체력이 별로 좋지 않았기 때문에요. 군인이 꼭 체력이 좋아서 된다는 것도 아니에요.
음.
저는 팔굽혀펴기는 빵개에서 <laughs> 시작했고요.
어,
윗몸 일으키기는 19개부터 시작했어요.
어,
매일매일 한 개씩, 매일매일 1초만이라도 극복해낸다면 분명히 목표하는 바를 이룰 수 있거든요. 네, 지금부터 준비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오,
여러분들이 저보다 훨씬 더 좋은 능력으로 시작하실 수 있어요. <laughs>
오. 그럼 지금은 무슨 일 하고 계신 거죠?
네. 마을 주민들과 소통하는 임무를 한다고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어느 마을?
쌍문사동 주민자치회에서 간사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쌍문동.
네.
그 어디 드라마 옛날에 쌍문동 <laughs> 나왔, 그죠?
네. 응답하라 1988. 그게 제 얘기예요, 사실은.
그 동네. 아, 그래요?
네네. <laughs>
어, 이제 거기에 맨날 출근할 때 지금 한복을 입으신다는 거죠?
네.
어, 그건 좀 뻘쭘하지 않으세요? 저,
처음에는 뭐 한복을 입고 다니면 사실 길에서도 시선은 마찬가지거든요.
예,
근데 이제는 뭐 오랜 시간 제가 한복을 계속 입고 다니니까 아, 우리 쌍문사동 간사는 한복 입는 사람이구나 이런 시선으로 바뀌고 있어요.
예, 음. 아니, 지금 입고 오신 한복도 되게 세련되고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예. 근데 한복을 직접 다 이제 만드시는 건가요?
네, 만들고 있어요.
오, 예,
2016년부터 제가 꾸준히 노력해서 누가 가르쳐준 게 아니기 때문에 스스로 연마하는 수밖에 없잖아요.
예, 예. 아니, 어디 가서 배우는 게 아니고,
네, 배운 거는 재봉틀을 사면서 재봉틀을 어떻게 쓰는지는 배운 적이 있어요.
조작법. 아, 아, 아.
조작법이죠. <laughs>
어, 그 손재주가 있으신가 보네.
그러니까요. 제가 고등학교 이전에 이런 재능을 좀 알았으면 제 꿈이 선생님도 아니고 디자이너가 되지 않았을까.
예. 음, 그러면은, 그렇게 한복에 뭐 어떤 계기로 좀 꽂히셨을 거 아니에요?
<laughs> 그냥 어려서부터 외부에 뭐 행사가 있거나 이러면 항상 어머니가 저희 딸 4명을 다 곱게 한복을 입혀주셨어요.
네. 아, 그러셨어요.
그게 아마 시작이었던 것 같고요.
중간쯤 아이가 이제 학교를 다니기 시작하면서부터는 제가 항상 전투복이나 근무복을 입으니까요.
예.
학교 갈 일이 생기면 입을 옷이 없는 거예요.
음.
요즘 젊은 엄마들 그 패션 감각이 보통이 아니잖아요.
음.
그렇다고 제가 기성복을 사서 입자니 또 마음에 드는 것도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2016년에 제가 한번 그냥 내가 입을 옷을 만들어 보자 이런 생각을 갖고 이제 시작을 하다가 재봉틀을 이제 쓰기 시작하면서부터는 날개 돋친 듯이 제가 하나 꽂히면은 좀 집중을 잘하는 스타일인 것 같기는 해요.
네. 어.
매일 재봉틀을 달렸습니다.
근데 그 처음 만든 한복이 그 겨자색으로 만드셨다고.
네네. 맞아요. 아버지가 제가 대학교 졸업할 때쯤에 이제 돌아가셨는데요.
예.
제가 수의라는 걸 그때 처음 봤어요. 수의가 사실은 한복이에요. 철릭이라고 하는 한복인데,
원래 철릭이 그 무장들이 입는 옷 아닙니까?
그렇죠. 위아래 붙어있는 옷을 보통 철릭이라고 부르고 우리는 원피스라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예.
그런 형태인데 아버지가 수의를 멋지게 입고 누워 계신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수의를 입고 돌아가셨다가 아니고 와, 장군님이 장군복을 입고 계시구나라는 모습으로 보였어요.
음. 예. 음. 아.
그 모습이 얼마나 멋지고 아름다운지요.
예. 음.
제가 처음 한복을 만든 첫 작품이 그 아버지의 수의를 닮은 겨자색 철릭이었어요.
그 보통 한복 한 벌 만드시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그러니까 막 정신이 팔려서 하루 종일 만든다 그러면 하루에도 나올 거예요. 그런데 네네.
하루에도 하나 가능하다?
그런데 보통은 그렇지가 않고요. 실제로는 일주일 정도 걸리는 과정인데 완전히 휴가를 내고 내가 오늘 무조건 한 벌 내겠다 하면은 군인 정신으로는 해낼 수가 있죠.
예. 아, <laughs> 그 돈도 많이 들지 않아요?
<laughs>
한복 지으려면?
우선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복 보통 구매하려면 뭐 천차만별이지만요.
예.
보통 저고리하고 치마 산다 그러면은 한 10만 원 후반에서 20만 원대 초반 정도 필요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제가 만들면 그 옷값마다 다르겠지만 한 8마 정도 기준으로 해서 저는 7, 8천 원짜리 원단을 참 좋아하거든요.
예. 예.
그러면 7, 8에 56, 5만 6천 원이면 사실은 만듭니다.
음. 아. 그래도 지금 몇 벌이나 만드셨어요, 지금까지?
45벌요.
45벌?
네. 4년 동안 만든 게 45벌이니까요. 한 달에 한 벌 정도 평균 꾸준히 만들었던 것 같아요.
누가 만들어 달라고는 안 해요? 돈 주고 살 테니 만들어 달라는 사람은 없어요?
네. 사실은 곳곳에서 만나기는 하는데 제가 한번 팔아봤거든요.
음.
2번 정도 3벌을 만들어서 전달을 드렸는데 눈에 밟혀서 제 작품을 보낸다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정을 떼는 게 너무 어려워서 지금은 제 것만 만들고 있습니다.
오, 음, 음.
그러면 가르쳐 달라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또 자치회 일을 하기 때문에 주민분들이 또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예.
그래서 내년에 코로나가 좀 안정화되고 나면 주민들과 함께하는 한복 만들기, 교실 이런 것들을 만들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오. 그 젊은 분들이 좀 한복을 이제 입으셔야 한복이 사라지지 않을 텐데, 그 한복의 장점을 좀 얘기를 한다면요.
네.
예.
장점은요. 너무 아름답다는 거죠.
예.
제가 실제로 입어보니까 어떤 모임, 어떤 장소에 가더라도 한복을 입고 가면 항상 관심의 중심이 된다.
음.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좋아한다.
음. 음.
근데 실제로 자기가 입는 것은 또 다른 문제잖아요.
음.
본인이 입으면 또 불편해 보이기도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치렁치렁해 보일 수도 있고.
예. 불편하죠.
그런데 제가 4년 동안 내내 입어보니까요. 쫙 달라붙는 바지보다 훨씬 편하고요. 보온성도 좋고요. 그리고 아름답기까지 하고 저처럼 실용적인 천을 구해서 이제 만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신축성도 있고 흡수성도 좋고 이런 천으로 만든 한복을 입으신다면 활동성도 전혀 문제 없다고 보거든요.
예. 음. 결국 이제 좀 한복 대중화 이런 걸 좀 이루고 싶은 생각이 있으실 텐데, 박미희 전 소령께서 <laughs> 이런 거 좀 내가 해보고 싶다 앞장서서 한복 관련해서 그런 게 있습니까?
네. 제 최종 목표입니다. 네. 네. 지금 엄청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하고 있는데요. 우선은 공간이 필요하잖아요.
예.
사람들이 모이고자 하기 위해서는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제 고향이 또 쌍문동이고 해서 쌍문동 좋은 곳에 한옥을 지어서 한복을 입고 하는 다도회, 음악회, 그리고 여러 가지 커뮤니티가 이루어질 수 있는 행사들을 꾸준히 하기 위해서 공간을 좀 만드는 게 우선이다 생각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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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쌍문동 내에서 50평대 한옥을 지을 수 있는 땅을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laughs>
오, 오, 오. 그, 이 요즘에는 뭐 남성 여성 이게 가르는 게 바람직하진 않지만 어쨌든 이 군 조직이라는 어떤 남성적인 조직에서 이제 일을 하시다가 지금은 이게 한복 만드시고 이런 어찌 보면 여성적인 일을 하고 계신데, 우리 박미희 씨께 한복은 어떤 의미인가 마지막으로 좀 묻고 싶은데요.
네. 네. 제 2의 인생이죠.
음,
저를 다른 인생을 또 살게 해주고 있는 게 우리 한복이니까요.
음, 음,
그리고 한복뿐만이 아니고 전통 문화를 계속 가까이 하는 삶을 살고 싶어요.
음.
제 꿈이 그쪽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가슴이 뛴다는 건 그거가 하고 싶다는 뜻이잖아요.
오.
제가 한복을 시작한 그 시점에 또 시작한 것이 전통 무용이거든요.
아, 그래요?
네, 한복을 입고 하는 전통 무용을 또 다른 재미가 생겼어요.
음, 음,
그래서 꾸준히 한옥에서 한복을 입고 한국 무용을 춘다.
음, 음,
굉장히 멋지잖아요. 이렇게 저랑 같이 생각을 하는 분들과 같이 전통 문화를 즐기면서 대화하면서 지내고 싶습니다.
음, 음. 우리 저 박미희 씨의 제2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예. 군 생활을 마감하고 이제 생활 한복 디자이너로 살아가는 예비역 소령 박미희 씨와 말씀 나눴습니다.